이번 영상은 천백칠십구 회차에서 천백팔십 회차로 이월되는 숫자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편입니다. 구백구십삼 회차부터 시작합니다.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일 경우에는 동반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로 이월된다. 구백구십삼 회차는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동반 회차인 구백구십삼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인 구백구십사 회차로 이월하여 출현합니다. 구백구십삼 회차의 오구값 이십사가 구백구십사 회차 사구에 이월되어 출현하고 있습니다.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일 경우에는 동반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로 이월된다. 천이십삼 회차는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동반 회차인 천이십삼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인 천이십사 회차로 이월하여 출현합니다. 천이십삼 회차의 일구 값은 숫자 십이고 사구 값은 숫자 십팔입니다. 이 두 값이 다음 회차인 천이십사 회차의 보너스 번호와 이구에 이월되어 출현하고 있습니다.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일 경우에는 동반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로 이월된다. 천칠십이 회차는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동반 회차인 천칠십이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인 천칠십삼 회차로 이월하여 출현합니다. 천칠십이 회차의 이구 값은 십팔이고 오구 값은 삼십이입니다. 이 두 값이 다음 회차인 천칠십삼 회차의 이구와 오구에 이월되어 출현하고 있습니다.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일 경우에는 동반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로 이월된다. 천팔십칠 회차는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동반 회차인 천팔십칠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인 천팔십팔 회차로 이월하여 출현합니다. 천팔십칠 회차의 사구 값은 이십일이고 육구 값은 사십사입니다. 이 두 값이 다음 회차인 천팔십팔 회차의 이구와 육구에 이월되어 출현하고 있습니다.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일 경우에는 동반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의 값은 다음 회차로 이월된다. 천백칠십구 회차는 십육과 십팔이 같은 회차에 동반 출현되는 동반 회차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동반 회차인 천백칠십구 회차의 일곱 개의 값 중에 하나 이상의 값은 다음 회차인 천백팔십 회차로 이월하여 출현합니다. 이번 천백팔십 회차에는 삼, 십육, 십팔, 이십사, 사십, 사십사, 이십일이라는 일곱 개의 숫자 중에 하나 이상이 출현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천백칠십구 회차의 삼구갑 십팔과 사구갑 이십사에 힘을 실어보는데 일곱 개의 값 중에 어떤 값들이 이월될지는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이전으로 돌아가 다시 한번 영상을 시청하면서 최종 결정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로또는 그 누구도 백 퍼센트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과도하게 몰입하거나 과도하게 구입하는 것은 절망의 깊이도 커질 수 있기에 비추입니다. 내 촉을 믿고 소소하게 재미로 즐기다 보면 언젠가 황금손이 되어 대박의 행운도 오겠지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요. 본 채널 검색은 강남퍼즐 황금손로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